최근 수도권 아파트 시장에서는 똘똘한 한 채 전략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로 인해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수요자들이 신중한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이로 인해 역세권, 브랜드, 교통 호재를 갖춘 단지로의 쏠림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계약금 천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입주까지 들어가는 돈은 천만 원으로 나머지 금액은 무이자 대출로 진행되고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까지 더해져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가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한신공영이 경기도 양주에 공급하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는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칠백칠 다시 일 번지 일대에 지하 사 층부터 이십구 층까지 일곱 개 동 칠백이십사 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입니다. 선호도 높은 중형으로 채워져 탄탄한 내실까지 갖췄는데요. 공급되는 타입은 칠호 타입과 팔사 에이비 타입의 세 가지 타입이 마련되었고 팔사 타입이 전체 구십 퍼센트에 달하며 세부적으로는 칠호 타입 육십팔 세대, 팔사 에이 타입 사백육십이 세대, 팔사 비 타입 백구십사 세대로 나뉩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의 판상형 맞통풍 구조 설계가 적용됐는데요. 주차 대수는 천육십팔 대로 세대당 일 점 사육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됩니다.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지엑스룸, 스크린 골프, 실내 골프장을 비롯해 자녀의 학습권을 증진할 독서실, 도서관이 들어서며 무거운 양육 부담을 덜어줄 어린이집과 돌봄센터가 마련되어 예비 학부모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입주민 전용 셔틀버스를 운행해 주거 편의를 한층 더 높였는데요. 단지와 인근 주요 역을 빠르게 연결해 주어 입주민들에게 원스톱 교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단지에서 셔틀버스를 이용 시 덕계역까지 칠 분, 양주역까지 십 분, 옥정역까지는 약 십이 분이면 닿을 수 있는데요. 입주민들은 일 호선을 이용해 종로, 광화문 등 주요 업무지구로, 칠 호선을 이용해 강남권까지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해져 일상 속 출퇴근 편의가 한층 더 높아질 것입니다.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교통 입지를 살펴보면 지하철 일 호선 덕계역을 이용 가능하며 개통 예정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신호선의 덕정동과도 가깝습니다. 단지 앞에는 의정부와 서울 도봉구를 잇는 평화로가 위치하고 삼 번 국도, 서울 양주 고속도로가 계획되어 있으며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등의 도로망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한 안심 교육 환경도 강점인데요. 단지 내에는 종로 엠스쿨이 입점해 입주민 자녀들은 다양한 교육 특화 서비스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데요. 덕산초등학교와 덕계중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고 덕계역 일대의 학원가와 덕계도서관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덕산초등학교까지도 셔틀버스로 약 이 분이면 갈 수 있어 통학 부담을 줄여주며 보다 안전한 학교 생활을 지원합니다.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는 양주 신도시의 완성된 인프라와 생활권을 함께 공유하는데요. 인근에 이마트 양주점, 리치마트 등이 운영 중이고 상업지구 구축 계획으로 생활 편의성을 두루 갖췄습니다. 네이밍에서도 엿볼 수 있는 것처럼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아파트는 숲세권을 자랑하는데요. 일 킬로미터가 넘는 여덟 개의 특화된 산책로를 조성해 단지 내에서 사계절을 모두 만끽할 수 있으며 삼백육십오 일 숲세권 힐링 라이프가 가능합니다. 단지 산책로와 도락산 등산로가 연계되어 있어서 단지에서부터 따라 걸으며 쾌적한 자연 환경을 즐길 수 있는데요. 녹지와 자연을 인근에 둔 숲세권 아파트는 항상 흥행을 이어가고 이러한 인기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입니다. 수도권 분양가가 급등하면서 조금이라도 착한 가격의 아파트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는 팔십사 타입 기준 수도권 마지막 사억 원대 아파트로 입주시까지 계약금 천만 원으로 가능하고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으로 내 집 마련에 부담을 줄였습니다.
아파트가 들어서는 경기도 양주시는 비규제 지역이라 당첨자 발표 육 개월 뒤 자유롭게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고 거주 의무 기간도 없는데요. 입주 예정일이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로 약 삼 년의 공사기간 동안 아파트 추이를 지켜보며 실거주와 투자로 좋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수도권 마지막 사억 원대 착한 분양가 아파트로 인기를 끌고 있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모델하우스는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과 상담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